저 봐. 저희가 사람이야, 작품이야. 아씨, 또 무섭네. 와, 금방이라도 눈을 뜰 것 같아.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좋아하잖아. 작가님들이 이 전시들을 돌아보면은 마치 누군가의 인스타그램 피드를 보듯이 스르륵 보면 된다고도 했는데. 아모레퍼시픽 미술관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엘름그린 앤 드라그셋, 엘름그린 앤 드라그셋, 이 사람들이 북유럽 출신의 작가 듀오입니다. 돌체 앤 가바나, 길버트 앤 조지, 크리스토 앤 잔 클로드처럼 천구백구십사 년에 결성된 작가 듀오라서 올해가 삼십 주년입니다. 엘름그린 앤 드라그셋의 최대 규모의 전시가 아모레퍼시픽 미술관에서 열리는데 아시아 최대, 안 볼 수가 없겠잖아. 공간이 사람과 어떤 관계를 형성하고 그 공간이 미치는 영향, 그리고 사람들 간의 이런 관계를 정말 생각지도 못한 희한한 걸 만들어가지고 우리를 놀라키면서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전형적인 개념 미술가인데 가요. 근데 사람이 툭 튀어나올지도 모르니까 <laughs> 혼자 가기 무서우니까 같이 가요. 진짜 똑같다. 근데 털이 되게 털이 생생하다. 어, 저기 사람이 저기 매달렸는데 저기, 저기 위험한 거 아니야? 저거 저? 어, 내려와요, 내려와. 사람들이 이거 되게 많이 사진 찍었더라고. 이런 작업들은 내가 상상하는 대로 보는 것, 그리고 내가 경험한 내 경험치를 저기에 대입해서 보는 만큼 보이는 거라서, 이를테면 어떤 사람은 저걸 가지고 무슨 작살처럼 낚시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저걸로 뭐 저 개를 때린다고 생각하는 폭력적인 상상도 가능할 테지만, 외줄이 있고 그 아래 매달린 사람이다 보니까 균형 잡아서 이렇게 외줄 타고 가다가 실수로 떨어진 거 아닐까? 이것이 바로 현대미술. 어머, 우리 아들하고 비슷한 나이 같으다. 이 한 줄기가 뿌연 부분에서 닦아낸 자리가 됐잖아. 그래서 이쪽으로 빛이 더 많이 들어와서 얘 가슴팍이 더 밝게 빛나. 마치 수영장에 한 줄기 물이 남아있는 그 물 한 줄기가 뭐 누구는 눈물 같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래도 언젠가 채워지리라는 희망으로 볼 수도 있는 거고. 이 작가들이 북유럽 출신 작가들이다 보니까 북유럽이 건축이 발달해 있거든. 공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위계나 특징이나 공간이 정체성을 어떻게 보여줄 것인지에 대한 문화적 연구를 철저하게 했기 때문에 이런 디피가 가능한 거거든. 마치 집안에 작품이 있는 거, 책은 어떤 책이 있으며 가구들은 어떻게 배치가 돼서 이 집에는 몇 명이 살고 있는지를 짐작하게 하는 그런. 여기 라디오 있네.
네. 근데 그 말에서 식후경이지 식과 경을
클라우드라는 레스토랑을 설계하고 계셔. 이분의 취향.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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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가구 좀 봐. 어, 야, 이 싱크대도 너무 모델하우스 온 것 같지 않아? 어, 너무 탐나는데, 이 싱크? 어!
아, 꼬맹이 방. 어머나, 여기 봐봐. 작품들이 다 미니어처로 여기 다 있어. 이 아이의 방에. 이 아이가 나중에 커서 예술가가 되는 거 아니야? 얘가 그리던 그림 봐봐. 이 남자애가 여자 구두를 신고 화장을 하고 싶어 했어. 이 침대도 뒤집혀 있네. 이 층 침대가 이렇게 나란히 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뒤집어 있는 것도 뭔가 여기서 젠더 정체성에 대한 거, 어떤 젠더에 대한 질문들을 이렇게 던져 던지는 거야. 여기도, 이 그림도. 흰색의 물건들은 고대의 클래식한 조각들이 흰색 석고로 만든 그런 것들이잖아. 그래서 그냥 흰색을 그런 걸로 상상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시점이나 공간을 초월해서 박제돼버린 어떤 상황. 이 작품을 감상할 때는 탐정이 된 것처럼, 나는 약간 고고학자가 된 것처럼 이런 상상도 하는데, 다시는 보지 말자. 그리고 탁 던져놓은 꽃다발. 기념일일까? 꽃다발을 줬는데 싸웠어. 그래서 집어 던지고 다시는 보지 말자 하고 가버린 거야. 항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엘름그린 드라그셋이야. 어디에 작품이 있을지 모르는 거야. 이것도 작품일 거야. 들고 가면 안 됨. 미술관 전체가 수영장이다. 자, 수영장을 가는 기분으로 옷을 벗자. 이거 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작가님들은 이거를 약간 공동체 상실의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더라. 물이 있어야 이 안에 우리가 들어갈 의미가 있는 건데 물이 빠져버린 공동체 상실의 시대가 사실 이 팬데믹 이후에 작가들이 많이 고민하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지금 우리의 현실일 수도 있고. 근데 좀 뭐가 이상해. 저쪽 제 lifeguard는 구조를 위해서 여기를 계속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지만 다른 방향으로 생각해 본다면 감시자일 수도 있잖아. 고글을 쓴 저 친구가 보고 있는 게 이 상황 전체가 저 눈에 보일 수도 있는 거잖아. 우리가 쟤를 보는 게 아니라 저 친구가 우리를 볼 수도 있어. 하늘은 고개만 들면 올려다볼 수 있는 건데 얘는 굳이 이렇게 서서 하늘을 보네? 아우, 진짜 디테일이 살아있어. 이거 봐. 양말 주름에 신발까지. 애들 신는 스타일. 고대 그리스 로마 조각상들이 이렇게 옷주름이나 표현까지 다 아주 상세했었는데 그런 고전적인 조각을 만드는 형식으로 현대를 만들어서 보여주는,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좋아하잖아. 작가님들이 이 전시들을 돌아보면은 마치 누군가의 인스타그램 피드를 보듯이 스르륵 보면 된다고도 했는데, 도시를 거꾸로 해놓은 거네? 나는 이런 거에 왜 안 놀래지? 보통은 이렇게 큰 건물들을 한 곳에 모아놓을 수 없는 랜드마크들을 한 자리에 모아놓은 것도 사실 되게 현대 사회를 풍자적으로 보는 거야. 근데 이걸 위에서 내려다본 view가 아니라 아래에서 올려다보게 했는데 건물을 뒤집어 놓은 엘름그린 앤 드라그셋 다운 역발상을 보여주는 신기한 도시네.
와, 금방이라도 눈을 뜰 것 같아. 이 사람을 보고 어떤 상상을 할 수 있겠어? 내 신세 같네. 열심히 막 귀엽게 토끼 인형으로 막 살다가 일 다 하고 지쳐 쓰러진 거야. 저봐, 저희가 사람이야, 작품이야? 아씨, 또 무섭네. 또 트라우마가 막 스멀스멀 기어 올라오는데. 여기가 이 클라우드라는 이름의 레스토랑을 만들어서, 보통 우리가 레스토랑에 뭐 하러 가요?
밥 먹으러요.
밥 먹으러 가잖아. 근데 요즘은 레스토랑에 뭐 하러 가?
사진 찍으러?
사진 찍으러 가잖아. 그런 현대 사회를 조금 풍자한 뭐라고 생각하면서 나 사장님인 척 해볼게. 어떤 분 성함으로 예약 주셨나요?
저요?
네, 김도연님, 네, 열두 시에 세 분 예약 주셨습니다. 이쪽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참 너무 리얼해.
나를 앞에 앉혀두고 한마디를 안 거는 거야. 핸드폰만 보면서. 아, 나는 당연히 서운하지. 분위기 좋은 곳에 데려왔는데 나한테 말 한마디 안 걸고 핸드폰만 뭐 하, 누구랑 연락하는지 모르겠어.
여기 막 접시에는 먹는 음식이 얼마만큼의 열량을 가지고 있는지 칼로리도 적어놨네.
나오고 그럴 때마다 나 맛있는 식당 데려가 주고. 그건 뭐 나쁘지 않긴 했어.
패스트푸드도 아니고 파인 다이닝이면 마주 앉은 사람과 시간을 공유하고 눈 맞추고 대화하면서 밥을 먹는 게 일반적인데, 이 사람은 앉아서 영상통화를 하고 있네.
내가 사려고 한 게 아니야. 그렇게. 아니, 우리 남자님들께서 내주시겠다.
이게 현대인의 고립감 아닐까? 여기는 약간 실험실, 실험실 냄새. 이거 화학기호, 성분들을 연구하고. 아, 되게 재밌네. 여기는 조리하는 곳. 이 깨끗한 주방에서 와, 담배도 폈잖아. 뭔가 우리를 속였어. 속인 것만 같은 느낌. 이게 뭐야? 억지로 부화시킨 타조알. 여기 있던 알을 절로 가져갔나? 여기는 이제 음식을 조리하는 곳이지만 사실 우리가 먹는, 현대인들이 먹는 음식들이 상당 부분은 가공된 식재료들, 지엠오도 얘기하는 것처럼 가공된 단백질, 만들어낸 인공고기 이런 것들, 그런 우리의 이 상황을 과학 실험실과 주방을 붙여놓고 한 번에 보여주는 그런 작품인데, 사실 우리 주방에서는 온기도 느껴져야 되는데 여기서는 음식을 만드는 온기보다 그냥 인공 조명이 쏘는 이 노란 기운밖에 없으니까 싸한 느낌. 엘름그린과 드라그셋은 둘이 처음 같이 일을 시작하던 삼십 년 전부터 줄곧 기존 미술계가 가지고 있는 질서, 화이트 큐브의 공간에 작품을 거는 것은 절대 하지 않고 오히려 그 화이트 큐브를 뒤집어 엎는 것만 해왔던 역발상의 주인공이었던 것만큼이나 정말 다양하고 기발한 작품들, 심지어 라디오 소리, 영상통화까지도 우리를 눈속임하면서 그 눈속임 속에 우리가 실제 살면서 우리가 속고 있고 우리가 놓쳤던 것들을 한 번씩 날카롭게 일깨우는 게 이 전시의 매력인 것 같으니까 잘 보시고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데이비드 치퍼필드라는 건축가가 이 건물을 설계를 했는데, 의뢰할 때 아모레퍼시픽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뷰티 기업이니까 한국의 미를 상징할 수 있는 의미 있는 건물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의뢰자인 이 아모레퍼시픽의 철학이랑 지향을 검토를 해봤더니 전통미술에 대한 컬렉션도 많고, 그러다가 알게 된 게 조선 백자였던 거야. 달항아리. 그래서 그 달항아리가 한국 미의 근원이다라는 걸 깨닫고 그 달항아리를 모티브로 해서 이 건물을 지었어요. 그러면 물어보겠지. 건물이 둥글어요? 건물은 네모났습니다. 그 백색의 기운, 그리고 자연을 이렇게 다 품고 아우르는 거, 그리고 항아리니까 이렇게 속이 비어 있잖아. 이 건물을 보면은 사각 틀인데 속이 이렇게 비어서 중정을 확보해 있어.